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죄송. <laughs> 샘튜브! MBTI는 다 좋은데 검사하는 게 너무 길어서 하기가 싫어. 내가 알기로 이거 질문이 존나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는데 한 20분 걸렸나? 50문제? 그거밖에 없어? 오늘 한번 해볼까? 자, MBTI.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이샘이라고 하고요. 저는 22살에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유튜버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나 소개하는 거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어려워하는 것 같아. 약간 동의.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무슨 생각에 빠지면 뭔가를 무시하거나 잊어버리지 않을까? 어떠한 생각에 빠지면? 그러니까 멍 때리는 거 말하는 거 아닌가? 나는 약간 비동의? 난 내가 만약에 뭔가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거에만 집중하지. 아니야, 아닌 것 같아. 공부하다가도 이제 아, 유튜브로 노래 듣고 싶은데? 롤로랄라 <laughs> 유튜브 틀고 <laughs> 노래 듣고. 약간 맞는 것 같아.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비동의. 저는 지저분한 편지함을 잘 참습니다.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는요, 제가 어몽어스 할 때를 깨달았어요. 어몽어스 할 때 그냥 impostor 걸리면은 바로 그냥 침착하지 못하고 정신 못 차리고 그냥 어떡해! 하면서 안돼! 난 큰일 났어. 난 죽어버릴 거야 하면서 <laughs> 정신을 못 차리는 게 있기 때문에 비동의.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 이건 또 아니야. 나는 먼저 말을 걸고 대화하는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요, 저는 호기심 때문에 행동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거의 99%가 호기심이야. <laughs> 나머지 1%는 그냥 생각 없이. <laughs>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나르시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이건. 죄송. <laughs> 완전 동의까진 아니고 약간 동의? 약간? 나보다 대단한 사람들도 있지만 어느 정도 나도 스스로 대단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적응을 잘하는 것보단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는 체계적인 것도 좋은데 적응을 잘하는 거? 이거에 대해 예시가 뭐가 있을까? 이거에 대해 뭐가 있을까? 체계적인 거? 사회생활? 새 과목 배울 때? 진짜 나는 생각 없이 사는 게 맞다. 그냥 체계적이면 체계적인 대로 사는 거고 적응을 해야 된다 싶으면 그냥 적응 잘해서 사는 거고. 원래 질문이 뭐냐면 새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사전 작업하는 걸 선호하는지 물어보는 거다. 사전 작업을 하는 게 좋지. 뭔가 하기 전에 알아보는 거 좋지. 나쁘지 않지. 난 체계적인 게 좋다 생각하는 건가? 뭐가 아예 없는 것보다는 낫긴 하지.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의욕적이고 옛날에 활동적이었어. 맞아. 이 두 개 다 있었는데 요즘은 의욕적이기만 하고 활동적이진 않아. <laughs> 의욕만 있고 활동적이진 않아. 마음은 앞서 나간다? 근데 활동적이지 않아. 비동의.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말싸움을 이기는 것보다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죠? 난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난 논쟁에서 져도 돼. 그냥 상대방이 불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약간 나 같은 경우가 이제 만약에 애인이랑 싸우면은 이제 뭐 하나 말 다툼이 일어나서 그러면 맞아! 네가 다 맞아! 내가 잘못했어! <laughs> 그러는 편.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laughs> 그런 스타일. 근데 이제 나처럼 굴면은 뭐가 미안한데? 뭐가 잘못됐는데? <laughs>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응, 종종이 아니라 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 저 내일 방송 못 킬 것 같아요. 왜냐? 하고 이제 이유를 다 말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뭔가 응당해야만 했던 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될 때, 아, 저 잠시 게임 좀 이따 들어올게요. 왜냐? <laughs> 하면서 나 약간 나의 행동에 대해 늘 항상 나를 설명하고 내가 왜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 이유를 말하고 약간 타인의 시선 의식 좀 많이 하는 스타일. 옛날엔 별로 안 그랬는데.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나는 집이 이제 업무 환경이잖아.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확실히 개판이었어. 옛날에는 개판이었는데 확실히 이제 집에 나 말고 이제 고양이도 같이 살고 하니까 어느 정도는 좀 정돈이 되어 있는 편인 것 같긴 해. 야, 이제 20% 했어? 와, 진짜 돌아버리겠다. 그냥 지금쯤 끝났어야 돼. 그냥 이 문제 하는 거 너무 귀찮음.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다지 주목받는 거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는 게 맞아요. 내가 만약에 진짜 주목받는 일에 관심이 많았다. 하루 종일 그냥 방캠만 키고 앉아있는 거야. <laughs> 내가 진짜 만약에 관심 받는 걸 좋아했다. 하루 종일 그냥 방캠 키고 그냥 고양이 보여주고 그랬겠지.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맞아요. 저는 남들이 이제 닦아놓은 길을 걸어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깨달았어. 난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 친구들이랑 이제 롤을 몇 번 해봤어요. 대학교 친구들이랑 이제 같이 롤을 몇 번 해봤는데 롤에 로테이션에 이제 유미가 있었어. 롤을 처음 해본대. 그래? 롤을 처음 해봐? 그러면은 너는 유미를 해보자. 해서 내가 유미를 픽을 해줬어. 유미를 픽을 해주고 그러고 이제 자, W를 너의 팀원에게 마우스를 갖다 대고 올라타렴. 근데 나한테 올라탔어. 그래서 내가 말했어. 아, 나한테 말고 저기 저 친구한테 올라타렴. W를 눌러서 다시 옮겨갈 수 있어 라고 말을 해줬어. 갑자기 나한테 잘 타있던 녀석이 툭 하고 내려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친구한테 다시 타라고. 그랬더니 갑자기 또 나한테 타. 이 씨발. <laughs> 그때부터 존나 화나가지고 아니 개새끼 하면서 <laughs> 왜 나한테 타냐고 쟤한테 가라니까 하니까 또 내리고 씨발 세 번에 반복했어.
<laughs> 나는 화나는 일이 있다. <laughs> 화나는 일이 있다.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긴 해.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세우진 않고 약간 그냥 좀 우리 몇 시에 만나자. 이것만 철저하면 돼. 우리 몇 시에 어디에서 만나서 그 이후에는 뭐 그냥 밥 먹고 뭐 그냥 뭐 카페 가고 그냥 그러자. <laughs> 그냥 그런 스타일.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공감을 하기가 어렵지는 않거든요. 공감은 되는데 이제 아까 럭키 언니가 말했다시피 만약에 아, 나 오늘 직장 상사한테 나 너무 깨져서 힘들어. 왜 깨졌어? 그럼 이유를 꼭 알아야겠어. 얘가 왜 그런지. 만약에 이유가 이 새끼가 병신이야. 그러면은 네가 병신 아니야. <laughs> 만약에 진짜 상사가 나빴어. 그러면은 아야 존나 걔 열받겠다. 죽이러 갈까? 이런 거 해줄 수는 있는데 약간 본인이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은 얼탱 없어 하는 편. 무조건으로 편들어주진 않고 어렵진 않아. 어이없이 편들어달라고 하면은 편들어주기 싫지. 공감은 할 거네. 근데 사람은 100% 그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려워. 이건 어쩔 수 없어. 그 사람의 원래 기분은 따라갈 수 없지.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당연하죠. 진실이 더 중요하지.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진 않지. 약간 이거는 내가 이제 뭐 햇반을 훔쳤어. 알바생 뒤지게 깨지겠지? 이거 걱정 안 하는 거잖아. <laughs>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예, 매우 맞습니다. 그때그때 몰아서 뒤지게 해요. 정신 못 차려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맞아요. 저 도지 500에 들어간 사람들이 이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요. <laughs> 이 씨발 도지코인 500에 들어간 새끼들 병신이라고 놀렸는데 이게 800을 가네. 열받아. 저는 만능 재주꾼 ISTP. 저는 내향형이고 현실주의가 강하며 이성적인 사고를 하고 이성적 사고? 그리고 탐색형에다가 신중합니다.